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칠월 삼십일일 성 이냐시오 데 로욜라 사제 기념일. 마태오복음 십삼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루카는 그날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을 전해줍니다. 성령의 힘을 지닌 예수님의 목소리는 힘이 넘쳤습니다. 그분의 마음에서 솟는 기쁨이 드러나기에 충분할 만큼 우렁찬 목소리로 이사야서의 한 대목을 읽어주셨습니다. 가난한 이들, 잡혀간 이들, 눈먼 이들, 억압받는 이들은 자유를 얻을 것이다. 주님의 은혜로운 시간이 시작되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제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못마땅해 했다지요. 그들은 하나도 기쁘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으니까요. 예수님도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좀 놀라셨습니다. 예수님이라도 사랑을 거절당하는 일은 익숙해지지 않고 그때마다 속상합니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기쁜 소식은 작은 사람들에게 잘 전달되었고 그들의 마음에서도 솟는 기쁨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로부터 큰 상을 받으신 양 기쁘고 설레십니다. 말씀을 믿고 기쁨으로 믿는 바를 감추지 못하는 어린이들이 예수님이 받으시는 상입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삶을 기뻐하는 사람이 됩시다. 어린이처럼요.
수원교구 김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 월간 생활성서 정기구독자 여러분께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가입하시면 세 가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인터넷 서점으로 오셔서 확인해 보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